북한 병사 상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먼저 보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굉장히 처음에 연락이 올 땐 저도 북한군단 환자를 주로 군대인이라는 장거리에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그 시설시설 성공해서 설명을 여러분들이 이제 화장실 보시면 변화 저희가 통해서 그걸 해내려면 역시 다 이렇게 터져서 안에 거의 변 같은 이런 거의 변같이 보이시지 않습니까? 이게 보이시나요? 보이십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화장실에 보시는 변하고 거의 같다는 걸 이렇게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변이 계속 새어나오고 변이 가득 차 있고 제가 20여 년 넘게 외과의사 생활을 하면서 남한 사람들한테서 거의 볼 수 없었던 특징적인 소견들이 나왔는데 이겁니다. 지금 보면 터진 장을 뚫고 변 내용물과 피와 함께 이렇게 기생충들이 이렇게 뚫고 나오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걱정이 되는 부분은 저 만약에 기생충들이 저희가 걷어낸다고 굉장히 많은 숫자를 걷어냈지만 저희 기생충들이 하루에 알을 20만 개씩 낳습니다. 보시게 되면 지금 기생충들이 여기 장을 뚫고 올라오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제일 긴 건 27, 거의 30cm 정도가 됩니다. 상부 위장관에서부터 흘러나온 걸로 보이는 그 음식 내용물은 옥수수 알갱이 같은 것들이 나왔습니다. 소화가 되지 않고 거기까지 이렇게 내려온 거에 대해서는 지금 환자분은 럭비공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직도 어디를 칠지 모르는데 그래도 그나마 좀 다행인 거는 상황이 지금보다 더 안 좋았다면 이렇게 닫을 수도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 기생충 때문에 수술도 그렇고 회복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거죠.
예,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국종 교수가 외과 의사 생활 20년을 했지만 저런 기생충이 환자의 몸에서 나오는 건 처음 봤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마 수술하는 과정에서도 굉장히 뭐 의학 저널도 찾아보고 애를 좀 먹었던 것 같은데요.
예.
어쨌든
전문가가 다른 참고 서적을 찾아볼 정도로.
예, 그렇습니다. 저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게 뭐 찾아내고 찾아내도 끝이 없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술하는 과정에만 걷어낸 기생충이 50개가 넘고 지금도 그대로 두고 더 이상 이제 제거할 수 없어서 그대로 두고 이제 봉합한 것도 아직 상당수가 있다고 하고요.
예. 예.
그런 것들이 이제 그 내장을 뚫고 나와서 만약에 천공이라든지 내장에 그 구멍을 뚫어버리는 그러면서 합병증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지금 그게 가장 위험한, 이 환자에게 지금 그게 가장 위험한 상태라는 겁니다.
아. 예. 아직 꺼내지 못한 기생충이 그게 뚫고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몸을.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배가죽을 뚫고 나오진 않지만 이 내장의 약한 부분은 뚫고 나올 수가 있거든요.
예.
그리고 지금 상처 입은 부위가 많은데 이 기생충 같은 경우는 이 상처에서 일어나는 염증, 고름 이런 것들을 먹고 산답니다.
예.
그러니까 상처 부위를 더 상하게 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지금 그 부분을 굉장히 예의주시하고 있는 건데요.
예.
기생충에 대해서.
예.
근데 보통 그렇게 큰 기생충도 그렇게 수십, 수백 마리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구충약 한 번만 먹으면 되는데 구충약을 안 먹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60년대, 70년대, 80년대까지도 먹었던 것 같은데요.
그렇게 많이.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 약 하나만 먹으면 되는데 그게 이제 안 돼서 지금 이런 상황까지 온 거에 대해서 참 너무 의사로서 봤을 때 한국 의사로서 굉장히 이례적이다.
예. 예.
이런 이야기를 많이 강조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말씀드려야 되는 게 이 소장에서 발견된 것들.
예.
그러니까는 이 귀순병사의 총알이 이 골반을 관통해서 골반 뼈를 부수고 소장을 관통했다고 합니다. 소장. 그러니까 소장은 대장보다 위에 있어요.
예.
그러니까 변의 형태를 띠는 건 보통 대장에 있지 소장에 있진 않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소장을 보면 안에 내용물이 그냥 묽은 물 같은 그런 것들이 이제 대장까지 내려가면 이제 변의 형태로 이제 바뀌게 되는 건데 이 병사 같은 경우에는 소장에 이미 변의 형태.
예, 예, 예. 그거는 왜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그대로 꺼내도 그냥 아 이게 변이구나라고 알 수 있을 정도의 딱딱한 변들이 소장에 들어있었다는 거죠.
예.
그런데 소장이 파열되면서 그 변들이 바깥으로 나오면서 식염수 통 100통을 써서 씻어내도 안 씻어질 정도로 장기를 오염시키는 그런 과정이 있었다고 하는데 이제 이국종 교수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딱히 명확하게 이렇게 답을 해주지 못했습니다.
예.
아마 먹는 음식의 차이인 것 같다라고만 이제 추정을 했고요.
예.
그렇다면 뭘 먹었냐? 근데 옥수수 알갱이들이 대부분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쌀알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고 옥수수가 나왔다는 얘기죠?
예, 그렇습니다. 옥수수 알갱이가 대부분이었다고 하는데 이 옥수수 같은 경우에는 사실 구황작물이잖아요.
예.
먹을 게 없을 때 이제 어려울 때 먹는 건데 이 JSA 병사들 같은 경우는 북한 내에서도 굉장히 특수부대에 훈련된 고급 부대원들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과거에는 이 부대는 그래도 뭐 사과도 먹고 밥도 잘 먹고 뭐 그런 부대들로 통했다고 해요.
예.
그런데 이 부대에 근무하는 병사들마저 옥수수 알갱이로 연명하는 정도면 지금 북한군의 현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 아니겠느냐. 이제 전문가들이 그런 분석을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럴 수 있죠. 예. 예, 일단 기생충이 발견됐다는 점에서 글쎄요, 저희가 전문가 얘기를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들어봤습니다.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탈북자들이 실제로 기생충을 우리나라 올 때 다 기생충을 가지고 오거든요. 그 상하수도 시설이 안 좋거나 인분비료 이렇게 쓰면 이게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60년대가 딱 그랬는데 아마 북한도 뭐 거의 그런 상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사람이 변으로 나온 알이 이제 다시 입으로 들어가면 기생충이 걸리거든요. 그런 것들이 좀 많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정말 그 상태가 조금 괜찮았으면 아마 구충제 먹고 하루 정도 있다가 수술을 했을 거예요. 그게 아니라서 지금 좀 응급수술이라서 이렇게 된 거고요. 원래 약에 되게 잘 들어요. 그래서 한 알만 막 먹었으면 그냥 다 제거될 수 있는 건데.
한 알만 먹으면 제거되는 건데 그거를 못 먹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북한에서는?
예, 그것도 그렇고 이 기생충이 몸에 이렇게 많은 건 채소나 옥수수 같은 걸 먹을 때 이런 채소들이 인분으로, 그러니까 보통 우리나라에서 쓰는 그런 비료가 아니라 인분으로 뭔가 채소를 재배를 했을 경우에 그 채소를 먹으면 이렇게 기생충이 몸에 많이 남는다는 거죠.
예. 아, 예.
그러니까 이 음식물도 없을 뿐더러 이 음식물을 키우기 위한 이 작물을 재배하는 환경도 인분을 이용해서 사용할 정도라고 지금 추정해 볼 수가 있는 대목인 거죠.
예. 예. 이 북한 병사가 귀순해 올 때의 상황도 좀 더 구체적으로 나온 게 있다면서 사실 CCTV를 공개하기로 했었는데 아직까지는 공개가 안 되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 북한 병사가 넘어오던 과정, 총격을 받던 과정을 이 유엔사에서는 모두 CCTV로 들여다보고 있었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죠. 예.
그런데 아직 그 내용이 공개가 되지는 않았었는데 유엔사에서 오늘 오전에 CCTV 내용을 공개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분량을 26초 정도로 정해서 공개하겠다고 했는데 그 내용을 조금 분량을 좀 늘리느라고 아직까지 지금 발표를 안 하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됐고요.
예.
그 내용을 보면 북한군 서너 명이 막 이렇게 총을 쏘면서 귀순병사, 차에서 내리는 귀순병사를 따라오는 모습들이 잡히는데 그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자신들도 모르게 막 쫓다가 군사 분계선을 넘었는지 안 넘었는지 모르는 애매한 상황에 놓여지니까 이 북한 병사들이 따라가다 말고 어?
예.
넘은 거 아니야? 넘은 거 아니야? 하면서 우왕좌왕, 자기들끼리 우왕좌왕하는 모습들이 그 CCTV에 고스란히 담겨 있다는 거죠.
예.
그런데 그 우왕좌왕하던 그 지점이 실제로 군사분계선을 넘었는지 아닌지는 아직 불투명합니다. 그 부분은 선이 그어져 있는 곳이 아니랍니다.
예.
그래서 CCTV를 보고 보다 정밀하게 분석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만약에 넘었다고 한다면 우리 측에서 어떤 대응도 하지 않았거든요, 지금.
아. 예. 그랬죠.
대응 사격도 하지 않았고 그랬기 때문에 넘었다고 한다면 뭔가 군의 어떤 대응을 두고 좀 논란이 있을 것 같습니다.
글쎄요, CCTV 공개가 늦어지는 이유가 이것 때문일까요? 군사분계선을 넘었느냐 안 넘었느냐. 일단 영상에서는 이 북한군들이 우왕좌왕하는 모습이 포착이 됐다. 라면은 추가적인 논란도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